어, 백이십구 페이지에 이십삼 번 일단은 요거 보고 표준형으로 바꿀 생각해야 되고, 그지?
네.
y는 마이너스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루트 씌우시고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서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시작점 플러스 모양, 요거 두 가지 생각해주면 돼. 시작점과 모양 요거 두 가지만 생각합시다.
C요.
되겠지? 얘는 뭐가 되는 거야?
C 콤마 이.
일 이에서 시작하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
네.
요렇게 생겼지.
어, 네, 저렇게 생겼어요.
어, 이 두 가지만 일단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됐지?
저렇게
그거랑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k는 일단 기본적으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만 그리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 k는 그럼 어떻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왜? k가 y절편이거든.
Y 절편이니까.
y절편이라서 요렇게 생긴 애가, 아, 거꾸로, 거꾸로 얘기했지. 요렇게 생긴 애가 그냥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그거 가지고 맞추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여기까지가 일 번 준비, 사전 준비 다 했어. 이제 이 번으로 가면 진짜 마이 일 콤마 이 막 이거 좌표평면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지 마.
여기까지 했고.
알겠지? 안 해도 돼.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생겼다고 해.
개요.
알겠지?
네.
요렇게 생겼다고 치고 여기다가 직선을 깔아버리면 되는 거야. 되겠지?
네.
직선을 깔면은 요 시작점을 지나는 요렇게 생긴 거 하나랑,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생겨가지고 접하는 거 하나랑 요렇게 두 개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이것과 이것을 구해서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뭐 하면 돼? 이거보다 이거보다
작아요.
작아요. 커요.
이거보다 아래 있으면은 두 점이죠?
뭐 저게 저게
아, 아,
이거보다 아래 있어야 되죠.
아, 네.
맞아? 그 다음에 딱 이거지.
아, 네네네.
이해됐지 여기까지?
네.
그래서 여기를, 아, 여기를 기역이라고, 이게 더 쉽거든? 여기를 니은이라고 하자. 그래서 답은 뭐야? 니은보다 아래에 있으면 돼요.
작아요.
두 번째, 니은이면 돼요.
아,
기역보다 아래면 돼요. 니은이면 돼요. 요거 두 개지.
네.
이해되겠어? 그래서 이제 기역을 구하러 가는 거야. 기역은 어떤 느낌이지? 저 직선이 직선이 시작점인 일 콤마 이를 지날 때야. 당연히 너네가 풀 때는 이런 거 안 적어도 되는데 요 느낌을 가지고 접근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k가 얼마인지 나오겠지.
네.
일 콤마 이를 직선에다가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거 넘어갔어. 그럼 얘가 이분의 사니까 k가 얼마?
이분의 칠.
이분의 칠. 되겠어?
네.
아직 문제 풀려고 생각하지 마. 지금 우리 기역과 니은을 구하러만 가는 거야. 되겠지? 자, 니은은 어떻게 구할까?
네.
접할 때죠.
그거 연립.
접할 때. 직선이, 직선이 곡선에 접하는 거야.
맞지? 그럼 접하는 거 어떻게 풀어 일반적으로?
연립해서 판별식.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제곱해가지고.
연립한 다음에 판별식을 써서 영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야?
판별식 T가 영. 저건 안
매번 이렇게 하잖아, 매번. 매번 이렇게 하는 게 개념이야, 알겠지? 어, 근데 쌤 다른 문제는 그렇게 안 하던데요? 그건 유형이야. 개념을 먼저 빠삭하게 해놓고 나서 아, 이런 유형도 있는 거구나 이렇게 접근해줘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연립합시다. 저거 두 개를 연립하면은 이제 어떻게 되겠어? 삼 마이너스 삼 엑스에 루트 씌워놓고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k. 계산은 조금 까다롭겠다, 그지? 왜?
아 진짜.
세 칸짜리잖아, 세 칸짜리.
왜? <laughs> 자꾸 여기도 많이 가네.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아니 아니, 있어봐. 그러면은 준이가 약간 이쪽으로 오고 책상 자체를 옮겨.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저
지호는 어차피 지호는 어차피
죽일 뻔했다 진짜. 아, 이 새끼.
저 여기 갈게요.
아, 그럴래? 어.
아니 나 자꾸 왜 때리나 했네.
미치겠어요.
다 했어? 이번엔 완벽하게 했겠지?
아,
아니 일부러 그런 줄 알았어 진짜로. 와.
아니 자꾸 때리길래 왜 때리나 했네.
왼쪽 가는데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데 왼쪽으로 오고. 와 진짜 다
아니 그게 요것 때문에 잘 안 보인다니까.